어, 주말만 되면 날구질 한다더니만 오늘도 그 좋던 날씨가 어, 오늘 금요일인데 어제 목요일에 비가 어, 예보보다 훨씬 많이 내려버렸고, 아, 그리고 오늘 금요일은 잔뜩 흐린 데다가 지금 바람이 터져버렸습니다. 어, 어지간한 곳은 오늘 대도 못 쳐들 정도 바람인 것 같은데, 어, 최근에 낚시가 어, 여기저기 잘 안됩니다. 저수지도 그렇고 강계도 그렇고, 이건 뭐 겨울 낚시보다 더 어려워서 입질 보는 게 겨울 때보다 더 어려워져 있는데, 어, 어, 주말마다 이 날구를 하는데요. 어, 저도 주말꾼이지만 주말꾼들 입장에서는 참 안타깝습니다. 어, 음, 여기는 중계곡형 저수지인데, 어, 하도 어, 묵은 곳이 돼가지고, 하도 묵은 저수지라서 에, 이 상류권은 거의 뭐 어, 평지지와 같습니다. 물속에 청태도 많고 또 얼핏 보기에 어, 쇠말풀이 자라고 있는 것 같은데, 음, 요철도 좀 있고요. 그래서 어, 이 바닥을 잘 짚어가면서 어, 최적의 지점, 지점을 찾아가지고 찌를 세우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겠습니다. 참 쉽죠. 어, 추천받으면 참 쉬운 게, 왜냐하면은 낚으면 실력이고 못 낚으면 추천한 사람이 잘못이기 때문에 낚시가 아주 쉽습니다. 어, 이제 어둠이 완전히 내렸고, 어, 미끼를 다 넣었습니다. 어, 이육대부터 어, 사이대까지 여덟 대를 편성을 했는데, 어, 수심이 얕은 쪽, 우측 얕은 쪽은 팔십부터 해서 좌측 깊은 골, 물골 쪽은 미터 오십까지 이렇게 수심 편차가 상당히 나고요. 어, 바닥 말풀이 낮에 짚을 때보다 훨씬 많습니다. 어, 비록 날은 나쁘지만 그래도 우리 할 일은 하자 하고 이렇게 부지런을 떠는 또 그런 어, 부지런한 옷자가 있을 수도 있지 않겠나. 어, 그래서 희망을 영 버릴 것은 아니고, 이런 상황에서 한 마리 낚아내야 진짜 이 빼어난 실력 어쩌고 할 수 있는데 <laughs> 어, 기대감이 영 없지는 않고, 그렇다고 어, 어, 침이 꼴깍 넘어갈 정도로 잔뜩 어, 바짝 긴장되는 그런 정도도 아니고 어, 편안한 그런 밤이 되겠습니다. 어, 밤새 입질이 없었습니다. 어, 간밤에도 좀 먼 거리에서 어, 붕어 꿀렁거림이 자주 눈에 띄었는데, 동이 트오는 지금은 어, 이 수면 위로 어, 붕어의 에, 꿀렁거림 자체가 없습니다. 어, 날씨가 나빠짐으로 인해서 어, 붕어가 깊은 곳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보면은 낚시가 재미가 없죠. 이럴 때는 야, 떴던 고기가 내려갔구나, <laughs> 이제 입질하겠구나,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런 게 훨씬 더 어, 건설적인 어, 그런 생각이 아닐까. 어, 둘째 날 토요일 어, 밤입니다. 어, 날씨가 어, 주말을 맞아서 어, 빗방울이 흩날리고 어, 잔뜩 흐려지고 또 새바람이 불고 어, 상황이 아주 나빠져 버렸습니다. 어, 뭐 이 정도 상황이 되면은 음, 여기에서 어, 이 남다른 인품과 빼어난 실력 뭐 이런 것도 잘 통하지 않는 어, 그런 상황이고요. 어, 입질 보겠나 하는 그런 마음입니다. 어, 이, 잠시 전에 어, 짧은 대들을 다 어, 꺼내고 음, 사육부터 오이까지 다섯 대를 다시 넣었습니다. 이럴 때 딱 답을 내서 한 마리 낚아버리면은 큰 소리 칠만하죠. 아, 선배님들 이거 뭐 진짜 이 정도 되면은 실력 아니겠습니까? 뭐 시간 되면 슬슬 은퇴하시이소 하고 뭐 이렇게 시비 걸어도 되는데 <laughs> 선배들 까먹을까 싶어서 붕어가 입질을 더 안 하지 싶습니다. 어, 도보 거리가 꽤 되는데 어, 이제 아침 식사하고 슬렁슬렁 운동 삼아 짐을 날라야 되겠습니다. 아이고, 여기 다 좋은데 해피가 난립니다. 루어꾼 하나 지나갈 때마다 다 짓고, 그러니까 또 농장의 개도 따라 짓고. 해피야, 니 뭔데? 응? 이 저수지가 니 끼가? 이게 전부 니 땅이가? 응? 왜, 왜 그래 니가 소리 지르고 그러는데? 어?
지나가는 사람한테 왜 그래 행패야, 행패가. 해핑 원시 해핑 해핑 떼핑. 어, 여보와 달리 이, 뭐 구름이 옅어가지고 어, 햇볕이 좋습니다. 낮 기온이 좀 오르는 느낌이 나는데요. 그래서 어, 혹시나 하고 어, 미련을 가지고 어, 앉아서 기다리다가 정말 입질을 한번 봤습니다. 그림처럼 밀어올리는 입질에 허챔질을 하고 말았는데요. 어, 조건이 부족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익혀서 받았어야 됐는데, 에, 일단 아쉬움을 남기고 오늘 철수를 하고요. 어, 봄 시즌 중에 에, 이 저수지 한 번쯤은 더 어, 도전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입니다. 어, 이제 아마 어, 다음 주가 되면은 음, 낙동강에도 어리연이 머리를 내밀 것입니다. 아, 그러면은 본강 포인트들도 어, 입질이 붙게 되는데요. 포인트 선택의 폭이 굉장히 넓어지죠. 어, 점점 좋아집니다. 아, 좋은 시기에 어, 좋은 포인트들이 열리게 되니까 아, 뭐 낚시인으로서 어, 더할 나위 없이 반가운 일인데, 어, 여러분들 고기 욕심보다도 어, 즐기는 마음으로 어, 항상 안전을 우선하는 그런 조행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걸 허챔질을 내버렸네.